유물 아이템과 무덤을 수호하는 일족인 이슈타르 가문은 왕의 잃어버린 기억들이 적힌 석판의 사본을 문신으로 남기는 관습이 있었는데 석판의 사본을 지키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떨어져 지하 깊숙한 곳에 숨어 지내고 있었다. 아이가 태어나지 않아 불안했던 부인이 버려진 아이를 후계자로 삼으려고 데려왔는데 몇 년 뒤 여자아이를 가지게 되었지만 남자아이에게만 문신을 남겨야 했고 다시 몇 년 뒤 남자아이를 낳게 되어 드디어 후계자가 태어났지만 그와 동시에 숨을 거두게 된다. 버려진 아이는 가문의 후계자가 되면 정식으로 가족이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남자아이가 태어나게 되면서 매몰찬 하인 취급을 받게 된다. 원망의 대상이 되어 복수를 다짐하고 잠재우려고 했지만 남자아이는 형제라고 부르면서 가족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렇게 가문의 수장으로 받들고 영원히 충성할 것을 다짐하게 된다. 어느덧 10살이 되어 문신을 새긴 고통스러운 의식을 치르게 되었는데 지옥 같은 고통의 시간 속에서 또 다른 악마의 인격이 깨어나게 되고 형제로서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던 그는 고통을 공유하고자 스스로 문신을 새기게 되면서 악마가 깨어나지 못하게 장치 역할을 맡게 되었다. 태어나서 한 번도 밖을 나가보지 못해서 누나에게 세상 구경 좀 시켜달라고 부탁하고 몰래 빠져나와 마을을 구경하게 되었는데 완전 신세계인 것 같다. 버려진 잡지 속에 개간지 바이크를 보고 반해버려서 언젠간 몰아봐야겠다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었는데 온 지 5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누나가 벌써 가자고 한다. 하는 수 없이 잡지의 일부분을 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웬 수수께끼 남자가 나타나서는 몇 년 뒤 왕이 깨어나고 그 왕으로 인해 니들 운명이 달라진다는 개소리를 하고 사라진다. 아무튼 늦었으니 집으로 뛰어왔는데 아버지에게 들켜서 형제가 대신 고문당하고 기절해버렸다. 장치 역할이 쓰러져서 개꿀이었는지 갑자기 악마가 다시 등장하고 유물 아이템으로 아버지를 속박시키고 가차없이 죽여버린다. 몸을 통째로 가로채려는지 형제도 같이 죽이려고 했지만 다행히 정신을 차리고 다시 악마를 제어하는데 성공했다. 죽은 아버지 자리에 몇 시간 전에 만났던 개소리 시전남이 나오더니 이건 모두 왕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빨리 찾으라고 신신당부하길래 개소리가 아니라 진짜였던 것 같다. 그렇게 원한을 가지고 헌터 집단을 창설하여 왕이 대회까지 참가할 정도로 유행한다는 카드 게임으로 복수하고자 카드 창시자가 비밀리에 묻어둔 최강의 신의 카드를 강탈했는데 한 장이 사라졌다. 누군가 봤더니 의견차로 갈라져버린 누나가 유물 아이템과 신의 카드 한 장을 들고 도주해버렸다. 두 장으로도 충분하니 일단 배 타고 떠났는데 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인물이 바다에서 조난당하고 있다. 이건 완전 개꿀인 것 같아 세뇌시켜서 아무데나 배치시켰는데 제대로 걸렸다. 그렇게 유인해서 진짜 왕인지 확인해봐야 되니 카드 게임을 펼쳤는데 웬 놈이 강제로 세뇌를 풀어버렸다. 다시 세뇌시키려고 했는데 제대로 마탱이가 갔는지 지멋대로 퍼즐을 부셔버린다. 그걸 왜 파괴시켜서 계획을 틀어지게 만드냐고 계속 세뇌 마법을 주입시켰는데 결국 전기까지 건드리고 대형 화재까지 일으켜버렸다. 그렇게 실패로 끝났다. 며칠 뒤 가상 시뮬레이터 회사의 사장이 갑자기 대회를 열길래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아 부하들을 몰래 참가시켰는데 시작하자마자 왕을 찾은 것 같다. 카드를 복사해서 쓰는 일종의 전략인데 매몰차게 찢어버리길래 수수께끼 남자가 예언했듯이 질 나쁜 왕이 맞는 것 같다. 두 번째 부하를 보내고 리얼 단두대 매치를 펼쳤는데 제대로 패배하고 유감이지만 발목이 날아갈 운명인 것 같다. 자신만만하게 단두대 매치를 펼치고는 빠져나갈 열쇠를 미리 준비해두고 탈출하려길래 단두대 매치가 장난이냐고 환각을 일으켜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이라고 놔뒀는데 왕의 파트너가 구해주었다. 하는 수 없이 직접 끝을 내려고 부하를 세뇌시키고 찾아가서 위엄있게 신의 카드를 보여줬는데 그제서야 멘탈이 흔들리는 것 같다.
이제 다 끝났으니 마무리 지으려는데 갑자기 대회 주최자가 나와서는 동기부여해주더니 완전 패배하고 신의 카드도 뺏겨버렸다. 다소 더러운 방식이지만 주변 친구들을 이용하려고 바이크 타고 움직였는데 고라니가 뛰쳐나와 사고 날 뻔했다. 뭐하는 놈인가 봤더니 유물 아이템을 모으고 있고 잘만 이용하면 부하로 둘 수 있을 것 같아 협상을 제안하고 같은 편이 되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왕의 친구들과 접촉하고 부하들을 불러 때리는 시늉만 해라 했는데 묵직하게 펀치를 날리고 잘근잘근 밟아주고 매우 아프다. 아무튼 친구들을 이용하여 죽음의 게임을 펼쳤는데 범상치 않은 놈이었는지 자력으로 세뇌를 풀어버리더니 정신이 말끔히 돌아오고 실패했다. 본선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끼던 형제까지 불러서 고라니와 셋이서 확실하게 복수하자고 같이 참가했는데 고라니가 탈락할 위기에 놓여서 공략법을 알려줬는데 무시하고 진행시켜서 탈락했다. 설마 별일 있겠나 싶어서 남은 형제에게 불법 복제한 짝퉁 신의 카드를 주고 써라 했는데 진품이 화가 났는지 지멋대로 자연재해를 일으키고 번개 빠지지게 쓰러져 버렸다. 다행히 금발 친구도 같이 번개 맞고 쓰러져서 무승부인가 싶었는데 멀쩡하게 일어나서 또다시 탈락했다. 생각해보니 형제가 악마를 봉인시키는 역할이었는데 기절해버려서 아차 싶었지만 너무 늦었는지 악마가 다시 깨어나버렸다. 그렇게 몸통과 분리되어 껍데기 신세가 되었다. 대회에 은근슬쩍 참가했던 누나도 주최자에게 패배하여 가족들이 전부 탈락하고 악마에게 몸을 뺏긴 상태에서 무대로 올라왔는데 악마라 그런지 게임은 더럽게 잘한다. 그렇게 손쉽게 대결이 끝나고 마무리가 되었는데 악마답게 잔인한 벌칙까지 줘서 이건 거하게 선을 넘긴 것 같아 고라니에게 붙어서 네가 원하는 거 다 줄 테니 악마 좀 조져달라고 부탁했는데 역으로 가차없이 조져지고 불에 타 쫓겨나 버렸다. 4강전으로 올라와서 금발 친구가 악마와 대결하게 되어 겁나게 고통받으면서 진짜 죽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끔찍하게 화형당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역시 범상치 않은 인물이었는지 그걸 버텼다. 버틴 것도 모자라 카드를 계속해서 꺼내길래 악마를 완벽하게 조질 기회가 왔는데 한계가 왔는지 결국 쓰러져 버렸다. 그래도 멘탈 공격은 성공했는지 악마가 구역질을 하길래 자기도 놀랬던 것 같다. 마지막으로 복수하고자 했던 왕에게 기대를 걸어 이것도 안 되면 그냥 귀신으로 살아야 되나 포기했는데 신을 소환하고 초강력 펀치 맛을 보여주더니 이번엔 뭔가 다른 것 같다. 도중에 형제가 깨어나서 이때다 싶어 몸을 가로채고 다시 빙의했는데 어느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것 같아 빨리 이참에 조져버리라고 묶어두고 마지막 일격으로 확실하게 악마를 조져줬다. 그렇게 복수하고자 했던 왕에게 큰 도움을 받고 원한이 사라졌다. 다 끝나고 가족들에게 미안하다 사과하고 왕에게 찾아가 신의 카드와 등에 새겨진 문신과 유물 아이템으로 기억을 찾으라고 도움을 주면서 고향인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 그렇게 고라니는 완전 잊혀졌다. 며칠 뒤 드디어 왕이 기억을 찾아 명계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다고 하여 명계의 문을 열 의식을 치러주고 떠나게 된 왕을 배웅해주면서 가문대대로 이어지던 저주의 문신을 끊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다. 아무튼 이 모든 건 수수께끼 남자가 뱉은 말 한마디로 시작되었다.